아줌마 가야 돼. 아줌마 갈게. 깨웠어? 아닌데?
햇살 아래 조용한 고요 나른하게 낮잠 자는
크림이다. 크림아. 겨울아. 아유, 겨울이도 있네. 아유. <laughs>
작은 숨결 귀 기울이면 세상은 멈춘 듯한 이 순간 고양이 숨결 속에 담긴 꿈 바람 따라 흐르는 그리움 조용히 다가가 귓가에 속삭이는 작은 비밀의 품 나무 그림자 살짝 드리워 빛과 그림이 춤을 추는 날 그 속에서 눈 감은 채로 고양이의 세상 나는 봐.
아줌마 저 밑에 있는 줄 알고 저 밑에서 엄청 찾았네. 응? 아유. <laughs> 알았어, 밥 줄게. 아유, 밥 잘 먹네. 호랭이, 호랭이. <laughs> 호두야. 호두야. 끝까지 밥 먹네. 그것만 먹어. 너무 많이 먹었어. 아줌마 갈게. 겨울아, 호두랑 같이 잘 있어, 크림이랑. 호두야, 내일 보자.
고양이 숨결 속에 담긴 꿈 바람 따라 흐르는 그리움 조용히 다가가 귓가에 속삭이는 작은 비밀의 품
이쁜 크림이. 크림아, 조심해서 잘 다녀. <laughs> 아줌마 갈게. 잘 지내고 있어라.
느릿한 걸음으로 다가가 작은 세상 속으로 빠져들어 고양이의 맘을 헤아리며 그 속에 나도 조용히 녹아.
뭐야. <laughs> 니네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얼른 먹어. 얼른 먹어라.
고양이 숨결 속에 담긴 꿈 바람 따라 흐르는 그리움 조용히 다가가 귓가에 속삭이는 작은 비밀의
자다 일어나서 정신이 없어? 네코야? 네코! 네코야! 거기서 뭐해? 네코야! 아줌마 갈게, 거기 있어. 아, 아줌마가 모르는 척하고 지나가니까 <laughs> 기겁하고 뛰어오네. 빨리 와. 빨리 와. 아유, 안 속아, 안 속아. 많이 먹어. 아유, 이뻐.
<laughs> 잘 먹네. 많이 먹어. 아유, 얘는 먹고 나면은 요즘에는 그냥 가구나. 어? 귀찮아? <laughs> 네코야. 네코? 네코. <laughs> 귀여워.
살금살금 걸어오는 작은 발걸음, 눈망울 반짝이는 너의 매력 그 속으로 하얀 털 뭉치로 나를 감싸 안아줘.
네코야. 아줌마 갈게. 내일 보자. 아줌마 그냥 갈 뻔했네. 찐코 못 보고. 응? 니코 언니 봤어 혹시? <laughs> 밥 먹자. 아까.
너 없이는 하루도 나는 못 살아.
어? 밥 먹자. 맘마 먹자. 아줌마 맘마 줄게. 맘마 먹으러 가자.
내 사랑 나의 고양이, 너에게 내 마음 다 줄게.
<laughs> 맘마 먹어. <laughs> 앉아서 먹어.
내 모든 걸 다 줘도 부족한
찐코야 앉아서 먹어. 아유, 개미가 엄청 많네. 얼른 먹어.
내 사랑, 너는 나의 전부야. 햇살 속에 너는 빛나고 구름처럼 부드러운 네 털을 만져봐. 장난꾸러기 네가 웃을 때 내 심장은 또다시 뛰어.
어디 있었어?
내 사랑 나의
어? 아줌마 엄청 기다렸는데, 아유, 눈곱 또 들어, 눈. 이거 어떡하면 좋아, 맨날.
너에게
어? 가자, 맘마 먹으러.
다 줄게.
찐코 맘마 먹고 있어. 가자, 찐코한테 가자.
내 모든 걸 다 줘도 부족한 내 사랑,
먹어. <laughs>
너는 나의 전부야. 밤하늘 별보다 더 반짝이는 눈빛, 내 품에서 꿈꾸는 너의 작은 세상, 너와 함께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아유, 잘 먹네. 많이 먹어. 이상하게 왜 너네 밥을 많이 먹네? 어? 아줌마가 요즘에 계속 밥이 간당간당한 거 보니까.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할
얼른 먹어. 코야, 요즘에 코코가 안 보여.
내 사랑 나의 고양이, 너에게 내 마음 다 줄게.
어? 찐코가 보이니까 또 코코가 안 보이네?
내 모든 걸 다 줘도 부족한
얼른 먹어. 내가 봤을 때는 찐코는 다 먹은 것 같다.
내 사랑, 너는 나의 전부야.
찐코 다 먹었지 너? 어, 새야 새. 찐코야 더 먹어. 입 짧은 찐코. 너는 네 밥이 더 많은데 왜 동생 먹던 걸 먹어? 너의 마음을 알 수가 없다, 야. <laughs> 이쁜 찐코. 찐코야. <laughs> 찐코야. <laughs> 좋아? 배부르고 좋아? 기분 좋아? 아우, 개미, 개미 천재야. 귀 속에 개미 들어갈라. 어이구.
햇살이 스며든 창가 위에 그대는 세상 가장 평화로운 채 눈 감고 꿈속을 여행하며 고요한 낮잠 속에 몸을 맡겨 낮잠 자는 고양이야.
아유, 개미. <laughs> 개미. 아유, 개미. 거기 개미 지나다니는 길인가 보다. 너 일로 좀 와. 아우, 개미 들어갔어, 몸에. 이뻐.
느릿느릿 시간도 멈추는가. 모든 걱정은 멀리 사라져.
아유, 맞박에 다 묻히고.
너의 숨결 따라 나도 잠들어.
기분 좋은가 보다. 아이고, 이뻐. 니코야, 아줌마 갈게. 동생이랑 같이 잘 있어. 아이고, 이쁜 코코.
바람이 속삭이는 오후엔 부드러운 털 사이 햇빛이 비쳐 귀여운 발바닥 살짝
아유, 코코래네. 찐코. 아유, 이쁜 찐코. 찐코야, 잘 있어. 아유, 배가 더 불렀네.
세상 모든 귀여움 담겨 낮잠 자는 고양이야.
어, 티코야, 배가 더 불렀어. 꽃순이는 어디 갔어? 너 혼자야? 응? 티코야. <laughs> 아이고, 배가 이렇게 불렀어.
느릿느릿 시간도 멈추는가. 모든 걱정은 멀리 사라져.
맘마 많이 줄게. 많이 먹어.
너의 숨결 따라 나도 잠들어.
응? 아유, 많이 먹어.
이 순간만큼은 영원하길.
응? <laughs> 맛있어?
너와 함께라면 모든 게 멋져.
애기들이랑 같이 먹어. 친구들 어디 갔니?
숨결 속 너는 어떤 세계를 방문하며 행복을
타코야. 꽃순이 어디 갔어? 꽃순이. 위에 갔다 내려 다시 올게. 먹고 있어. 아줌마. <laughs> 아줌마 왔어? 아, 이뻐.
낮잠 자는 고양이야.
애기들은 어딨어? 애기들 너무 잘 키웠더라. 응?
느릿느릿 시간도 멈추는가.
맘마 줄게. 먹어.
모든 걱정은 멀리 사라져.
아유, 맛있어. 애기들이랑 같이 먹으면 좋은데. 어?
너의 숨결 따라 나도 잠들어.
얼른 먹어. 할아버지들 또 오시나? 얼른 먹어. 아줌마, 잘 먹고 있어. 위에 올라갔다 올게, 아줌마. 올라가면서 볼게. 아이고, 애기. 어머, 많이 컸어. 애기 진짜 많이 컸어. 아이고, 이뻐. 애기가 진짜 많이 컸네. 하루하루가 다르게 크네. 아유, 이뻐라. 엄마도 작은데.
작은 발걸음 푹신한 털 살랑살랑 꼬리 흔들며 다가와 귀여운 마음으로 나를 바라볼 때 세상 모든 걱정 다 사라져.
어머나, 이뻐. 아우, 이뻐. 어머, 쟤는 진짜 많이 컸네. 세상에. 엄마만 해. 어떡하면 좋아. 밥을 밟고 먹네. <laughs>
넌 나의 털뭉치 고양이, 따뜻한 품에 꼭
아우, 이뻐. 또 어디 갔어? 두 마리 어디 갔어?
싶어.
네 마리, 세 마리인가? 한 마리 어디 갔니?
하루의 끝엔 내게 기대어 포근한 꿈속으로 빠져들어.
아이고. 아우, 잘 먹네. 너 다 먹어. <laughs> 그치, 애기한테 양보한 거야, 밥?
장난꾸러기 까만 발바닥 소파 위 날아다니는 작은 왕, 때론 도도하고 때론 애교 넘쳐 너란 존재는 마법 같아.
너 먹어. 애기랑 같이 먹어도 돼. 응? 애기랑 같이 맘마 먹어. 응? 꽃순아, 애기랑 같이 먹어. 애기랑 가서 맘마 먹어. <laughs> 엄마는 엄마네. 어? 애기들 먹으라고 그 양보하고. 근데 얘 애기가 너보다 더 큰 것 같아.
쏟아지는 햇살 속 깃털이 반짝일 때 넌 나의 작은 우주 끝없이 빠져들어.
오, 많이 컸네. 엄청 많이 컸네. 한 마리는 왜 안 올라와? 응?
넌 나의 털뭉치 고양이, 따뜻한 품에 꼭 안기고 싶어.
아우, 잘 먹어. 저 밑에 가봐. 저 밑에 가도 밥 많아. 응?
하루의 끝에 내게 기대어 포근한 꿈속으로 빠져들어.
<laughs> 올라오냐? 한 마리 올라와 봐. 삼색이 올라와. 집만 보이네. 올라와, 삼색이. 아, 내가 좀 더 뒤로 가야 되나 보다. 아줌마 더 뒤로 갈게. 아, 이뻐. 아우, 잘 먹어. 애기들 왜 이렇게 이쁘게 키웠어. 아주 건강하게 잘 키웠다. 응?
하늘 위를 나는 나의 고양이, 구름 위를 걸으며 세상을 보는 고양이, 별들과 친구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새들과 함께 춤추는 자유로운 고양이.
아이고, 뛰어라. <laughs> 넌 뛰어오는 게 왜 이렇게 귀엽니? 아줌마 기다렸어? 아, 그랬어? 아유, 그랬어? 아유, 아줌마 기다렸구나. 그랬구나. 아이고, 이뻐라. 맨날 자세가 똑같아. 응?
나는 야고양이, 사랑스런 고양이, 꿈속에서도 빛나는 나의 고양이, 꽃이 핀 들판을 마음껏 뛰어다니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의 고양이.
밑에 봐봐. 눈곱이 까매가지고 모르겠어. 응? 아이, 그래. <laughs> 일로와, 맘마 먹게. 아저씨들 잔디 깎는 거야. 얼른 먹어. 또 무서워졌어. 아유, 불안해. 아이고, 불안해.
쌀 아래 반짝이는 눈동자 고양이, 바람 따라 춤추는 살결이 고운 고양이, 달빛 아래 노래하며 마음을 나누고 숲속을 달리며 자유를 느끼는 고양이.
<laughs> 이리 와. <laughs> 놀랬어? 아이고. 아줌마 갈 거야. 응, 아줌마 갈 거야. 아이고, 앵앵거리기는. 응?
나는 야고양이, 사랑스런 고양이, 꿈속에서도 빛나는 나의 고양이, 꽃이 핀 들판을 마음껏 뛰어다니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의 고양이.
앵앵거리기는. 앵앵거리기는. 아이고. <laughs> 아줌마 갈 거야. <laughs> 아줌마 간다. 울면 아줌마 어떻게 가? 울지 마.
별빛 아래 소원을 비는 나의 고양이, 구름 속을 헤엄치는 신비한 고양이, 세상의 끝까지 너와 함께하고 싶어.
거기 누워서 지내. 시원하니까 거기 누워. 옳지. 더우니까 그늘에서 있어. <laughs>
내 곁에 머물러줘 나의 고양이. 나는 야 고양이, 사랑스러운 고양이, 꿈속에서도 빛나는 나의 고양이.
아줌마 갈게. 어이, 잘 지내.